내 거친 생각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우. 아니 역시 프로토스가 계속 걸리네. 한 육 연속인가 칠 연속 또 걸렸어요. 깍 해달라고요? 아니 깍하는 기계도 아니고 깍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도대체. 나 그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 깍! 죄송합니다. 본진에 니은 발음 하지 말고 말해주세요. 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페북 편지 마지막에? 요즘 이제 엔딩 영상 바뀌었는데.
더 필요합니다.
아, 스커지 죽을 때 깍 한다고요? 아. 그 스커지 성대모사고. 음. 그럼 스커지 성대모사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제 바꿨어. 엔딩 영상 바꿨어요. 빨리 최근 거 보세요. 아시겠죠? 최근 걸 안 보시는구나. 아 힘들어. 아 밤이 때문에 뒤로 빼고 있었는데 너무 힘들다. 허리가 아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빰빰빠바. 아 센터부터 가고 여기부터 가자. 이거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 빰빰빠바밤 빠바바밤. 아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제가 캠방하는 날에 라디오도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뭐 라디오는 별거 아니고 그냥 뭐 이티가 살았던 이야기, 존슨 이야기, 몇 센치인지 뭐 이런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잖아요. 그죠? 궁금한 거를 또 얘기하면서 예, 유튜브 영상각을 좀 뽑아보려고 합니다. 짤, 짤막짤막하게 그거를 또 올릴 거고. 예. 오늘은 이제 비용이가 그 정모 영상을 좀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연락이 없네요. 비용님의 그 그거 좀 알면은 또 해주시면 되겠. 어쨌든간 피피티 같은 거 하는 거냐고요? 아니요, 그냥 뭐 그냥 뭐 여러분들 나한테 궁금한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얘기해주고, 예. 뭐 그런 거 얘기해주면서 이제 그 유튜브 영상을 뽑는 거지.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뭐 어떤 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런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하면서, 예. 우리 또 다양한 컨텐츠를 좀 뽑으려고. 그리고 밤이 영상도 다음 주부터 이제 일주일에 한 개 정도씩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어, 밤이 영상을 제가 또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영상이 또 잘 나가면은 또 어, 밤이 채널을 또 따로 파가지고 수익을 두 배로 <laughs> 수익이 두 배, 두 배가 되면은 여자친구가 밤이 동생 키우는 거 허락해 주겠지.
전투에 목마르다.
여자친구분이 지금은 집이 좁다, 너가 밤이를 키우는 것도 힘들 거고 어, 밤이 동생까지 키울 거면 너무 힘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키우지 못하게 하거든요. 밤이로 수익을 많이 챙기면 또 저도 이제 밤이 동생을 또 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밤이가 뭐, 나, 나한테 많이 의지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약간 좀 동생을 만들어주면은 이제 약간 좀 본인이 케어해주는 이제 시기가 되지 않을까. 교육을 위한 거지. 근데 약간 여자친구분이 약간 살짝 질투하더라고. 나랑 밤이랑 엄청 친하다 보니까 예. 살짝 질투로 하셔가지고. 그래서 동생은 자기가 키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티형 바지 속은 공간이 많이 남지 않나요? 이러시네요. 바지 속은 많이 남는데 예. 아이, 바, 뭔 소리야 씨. 뭐, 뭐 얘기를 뭐, 뭐 한 거야? 내가 방금 무슨 말했죠? 어이가 없네요.
비용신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티형 비용님 현상금 걸고 찾아가서 정 이십구 현 하는 컨텐츠 어떤가요?
아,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컨텐츠를 좀 짜서 예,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바로 같이 가시죠. 예. 비용, 비용이의 이십사 시 해가지고 영상 올려야겠다. 도대체 그는 뭐 하길래 영상을 안 만드는가? 도대체 왜 연락을 안 하는가? 비용이 이십사 시. 개자식. 뭐야, 다크야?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기획서 만드시고 말씀해 주시면. 비용이 동의 없이요? 영상 찍으면서 동의를 구하면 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근데 일을 하기로 했으면 해야지 슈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짜로 시키는 것도 아니고 씨. 지가 자기가 한다고 해놓고 맨날 안 해, 맨날. 다른 데 가서 그렇게 일했으면 진짜 처맞았어요 진짜로. 리얼로다. 나니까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가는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리고 배너랑 그 로고 있잖아요. 그 만드시는 분이 또, 아, 또 바쁘시다고 또 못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음, 이틀 안으로 또 해주신다고 또 시안 보내준다고 했는데 저 도대체 로고를 언제 만들 수 있는 거야? 참 눈물 난다. 예. 시즌쓰리와 시즌포의 차이점이 뭐냐고요? 숫자가 다르잖아요. 예. 숫자가 다르고 제 마음가짐이 다르죠. 그냥 그런 거지. 원래 신서유기 막 그것도 막 뭐 다른 거 없잖아, 그죠?
더 필요합니다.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런 예능 프로그램도 솔직히 뭐 별다른 거 없어, 따지고 보면은. 뭔 느낌인지 아시죠? 갑니다.
더 필요합니다.
멀티인가? 멀티네.
아칸다 삼삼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속보, 유튜버 이티 신서유기 별거 없어.
아니, <laughs> 시즌이요. 신서유기 얼마나 좋아하는데. 재밌어 그거. 예능을 잘 안 보는데 되게 재밌더라고. 맨날 페북 짤로 보, 짤로 보다가 되게 재밌어가지고. 제발. 설 때 됐잖아. 그렇지. 이게 프로토스죠? 이게 리버죠? 이게 컨트롤이죠. 근데 이거는 진짜 상대방이 실력이랑 무관하게 정말 그냥 제가 존나 잘 때려가지고 생기는 현상인데 존나 잘하죠. 와, 나 진짜 왜 이렇게 잘하냐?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이제 슬슬 시즌포에, 아, 시즌포에 근데 다른 점은 그 스타만 올릴 게 아니에요. 다른 게임도 이제 할 거고 약간 좀 컨텐츠를 좀 다양화 시켜서 진행할 예정인데 그게 좀 다른 거지. 시즌쓰리랑 다른 이유는 바로 몇 킬 했어요? 구 킬 많이 했네. 본진에 있던 건 더 킬 했을 거야. 이제는 리버 대비 좀 해주고 일단 앞마당 멀티 하고 캐논을 두르면서. 예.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근데 상대방이 dragoon을 공격으로 투자하기에는 왠지 막혔을 때 굉장히 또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서 본인도 공격을 잘 못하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은 제가 이멀티 돌리면서 예, 캐논 슬슬 지으면서 운영 들어갔을 때 상대방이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을 깊게 고민해보면 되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콘텐츠를 좀 하려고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좀 다른 거지. 근데 아직 좀 시작 단계인데 아직 시작이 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이제 오프닝 영상이랑 엔딩 영상 만드는 데만 존나 오래 걸리고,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상 오래 걸렸어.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고는 아직도 안 됐고, 그래서 시작이라는 부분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영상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는 좀 다양한 영상들을 좀 올릴 예정입니다. 그, 어, 지지클랜 정모 영상을 시작으로요. 예, 다양한 영상 올라오니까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 페이스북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찍. 고추 사 센티미터에 도전한대 미친 새끼죠. 돌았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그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머나? 뭐냐 이건 또 왜 저래?
지하우스.
슬슬 캐논 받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슬슬 상대방도 지금 약간 좀 슬슬 눈치 보기 시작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리버를 좀 어느 정도는, 아, 취소했어. 아, 아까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 아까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아, 근데 마우스 어떻게 하지 여러분들? 마우스, 아, 어떻게 하지? 마우스를 줄만한 이벤트를 생각을 해봐야겠다. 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우스배 스타리그를 열까? 사연 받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연 받아 또 배달 갈까? 용신아?
아, 일단 이월달에 그 시청자분들 만나는 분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 그 돌잔치, 아 돌잔치랜다. 그거야. 결혼, 결혼 사회 봐달라는 분이 계셨고, 그래서 내가 전, 전라도를 가게 됐어요. 이월달에. 그리고 이월달에 경민님 만나기로 했어. 그 영어 자막 써, 써주시는 경민님 만나기로 했고요. 그렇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나는 그거 안 해봤는데, 결혼식 사회 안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잘 몰라서. 결혼식 사회 그냥 대본 읽으면 되나? 겨, 결혼식 사회 혹시 해보신 분 있나요? 갑자기 생각났네. 갑자기 걱정되네. 타임. 형님 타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받은 대로 갚는다야? 씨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거 막았는데? 어찌 봐도. 깜짝이야. 이거 막았는데? 셔틀도 안 죽었어. 응. 여섯 시 갈게요. 한 번 더 올까봐가 두려운데. 어 이걸 근데 씨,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 깜짝이야. 갑니다. 여섯 시. 자, 여러분 이거를 수비를 할지 아니면은 공격을 계속 하실지를 모르겠는데 여섯 시가 없네요. 이런 방금 공격이 되게 안 아픈 건데. 타임 씨. 어떻게 해야 돼? 타임. 형님? 그거 아닌 듯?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미쳤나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섯 시 안 했고. 근데 그래도 멀티 있어서 이건 내가 할만하지 않나? 리버 존나 많죠. 리버가 어 많아서 막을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러면 상대방 그냥 멀티 하실 것 같은데, 그냥 멀티를 하시면은 솔직히 이 리버로 깨러 가면 되거든요. 깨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좀 이따가 가던가.
명령 대기 중.
어, 상대방도 <laughs> 되게 세련된 공격 패턴이라서 당황스럽네요. 살짝 돈이 많이 남았었는데 괜찮습니다. 일단은 버텼으니까요. 해냈어요. 버텼어요. 자, 이러면 추가 멀티 어디든 간에 가져가면서 추가적인 상대방 멀티를 깨주면 되겠죠. 자, 이러면 일단 상대방 할 게 줄어들죠. 이거는 셔틀을 더 뽑아서 본진을 공격 와도 결국 제가 수비 패턴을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패턴에 상대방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면을 뚫는다? 어, 리버가 이렇게 많은데요. 뚫을 수 있다고요? 난 안 될 것 같아. 여기 있을게요 그냥. 아니다, 가지 마세요. 못 뚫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못 뚫죠? 아무리 봐도 못 뚫었어.
일로 오네? 그래서 이걸로 계속 수비만 좀 진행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제제. 아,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미쳤냐? 육 점 뭐냐? 어. 오늘 잘하네. 오늘 좀 잘한다. 어, 오늘 이티 좀 하네요. 아, 왜 이렇게 잘하지?